여야가 약속했지만 19대 국회에서 해결하지 못한 지역 현안들은 여전히 많습니다. 다음 달 말부터 20대 국회가 시작되는데 이번에도 빈손 국회가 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라도 공약 이행에 매서운 감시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성민 기자입니다.
지난 4.13 국회의원 선거 당시 여야 가릴 것 없이 세종시 국회분원 설치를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새누리당과 더민주는 세종시 국회분원 설치가 서로 자기 당의 공약이라며 다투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빌공짜 공약에 그칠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4년 전 더민주 박수현 의원이 세종시 국회분원 설치를 내용으로 한 국회법 개정안을 냈지만 상임위 문턱도 넘지 못하고 자동 폐기될 처지입니다. 19대 국회에서 마무리 짓지 못한 옛 충남도청의 활용 문제도 20대 국회의 몫입니다. 지난달 도청이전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지만 대전시가 활용하려면 국비로 매입해야 하는지 시비로 해야 하는지 정리가 필요합니다. 도시철도 2호선 트램 건설을 위한 관련법 개정과 예산 확보도 20대 국회 처리가 요구됩니다.
도청이전 특별법 같은 경우는 20대 국회에서 이제 도청사 이제 매입 주체가 결정되는 문제가 필요하고요. 트램 같은 경우는 이제 철도 안전법이라든지 이런 관련법 개정이 이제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초당적인 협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충청권 광역철도망 논산에서 계룡 구간 직선화와 장항선 복선 전철의 조속한 건설 등도 시급합니다. 이미 과거 선거에서도 여야가 모두 약속한 사업들인데 그동안 약속에만 그친 겁니다. 이번 20대 국회가 빈손 국회가 아닌 일하는 국회가 되려면 충청권의 정치력 발휘와 함께 여야의 초당적 협력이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TJB 김성민입니다.